안녕하세요. 아들이 있는 버지니아 가려고 공항에 왔습니다. 라운지에서 저녁을 먹고 비행기로 3시간 정도 걸려 버지니아에 도착. 마중 나온 아들의 모습, 오랜만에 만났는데도 여전히 패션 테러리스트. 이런 모습마저도 좋아해주는 약혼녀가 있어 상견례하러 왔어요.
새우가 엄청 많이 들고 바삭하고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 그리고 반찬들이 하나같이 다 맛있어. 여기 good이네요. 닭강정.
네, 조금 드시고.
우와, 땅콩에다가. <laugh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는 닭강정이 먹고 싶었던 터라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남편이 코다리찜을 좋아해서 주문했는데 비주얼 보시면 아시겠죠? 새우에 김치에 콩나물에 싱싱한 코다리. 밥 안 먹으려고 했는데 진정 밥도둑 자꾸만 손이 가는 맛이네요.
Another level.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오래전 우리가 살 때도 맛있었던 곳인데 주인이 바뀐 지금도 맛있어요. 맛이 업그레이드 된 느낌? 식당 분위기도 환하고 깨끗해졌어요.
모든 사람이 이 맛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갔을 때 코다리찜 잘하는데 가서 먹어봐야 돼.
한국보다 더 맛있어.
그거하고도 비교가 안 될 만큼 정말.
콩나물도 있고.
아니 며칠 전에 그 한국 나가셨던 그 단골 있잖아.
와.
여기가 더 맛있어.
따끈한 국물이 땡길 때쯤 나온 갈비탕, 저렇게 큰 갈비가 두 대나 들어있어 남편이랑 사이좋게 하나씩 뜯었어요. 너무 배불러서 밥은 못 말아 먹었지만 밥 말아 김치 얹어 먹고 싶을 만큼 갈비탕 국물도 시원하고 맛있었답니다. 저희는 못 먹었지만 이곳은 간장게장도 유명해서 외국 사람들도 많이 온다고 하네요. 이곳에서도 며칠 동안 많은 사람들 만나며 여러 식당을 다녔는데요. 달라스에도 있는 샤브샤브 바베큐 스테이크하우스에서 먹은 건 빼고 특별히 맛있었던 버지니아 맛집을 소개해봅니다. 이곳에서 상견례를 했는데요. 처음에 음식이 예쁘게 차려졌을 때는 아무래도 어려워 못 찍다가 나중에 조금 편해져서 기록 남길 겸 잠시 찍어보았어요. 아들 여친을 보면서 성격 좋고 마음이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부모님을 뵈니 역시 선하시고 편하게 대해주셔서 금방 마음이 놓였습니다. 밥만 먹고 헤어지기 아쉬워 2차로 디저트를 먹으러 갔는데요.
진짜 크다.
가족의 인연의 끈은 정말 특별한 것 같아요. 전혀 모르던 사람들인데 아이들 덕분에 함께 앉아 밥을 먹고 여친 어머님은 저랑 식성도 비슷하고 이름도 몸매도 비슷하고 언니가 없는 딸에게 조잘조잘 얘기할 수 있는 언니가 생기고 내 눈엔 한없이 부족한 우리 아들의 모습도 좋아라 해주시는 또 다른 부모님이 생겨 참 감사하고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날 저녁 특별한 곳에서 특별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현대적인 고급 일식집에서 오마카세를 먹었는데요. 비주얼도 맛도 기가 막힌 곳이었어요.
이곳에 모인 친구들은 의료 선교를 같이 다녀왔던 사람들인데요. 의료시설이 없는 가난하고 병든 자들을 찾아가 사랑과 진실됨으로 그들을 섬긴 소중한 기억을 공유하는 이들인데 저희 가족 모두를 초대해 주었어요. 그런데 우리 중에 의료계의 종사자는 한 명도 없다는 사실. 가기 전 교육받고 가서는 보조 역할로 열심히 뛰어다녔지요. 성격과 기질이 달라 낯선 곳에서 갈등도 있었지만 지나고 보니 더 끈끈한 우정의 관계를 만든 추억들. 오랜만에 만나서 지난 얘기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여러 종류의 음식들이 모여 조화로웠던 이 시간처럼 성별, 나이, 직업 다 달라도 함께 섬겼던 그 시간들이 우리의 삶의 보석처럼 반짝이길 기대해 봅니다.
아니, 이 속을 제일 좋아하거든.
뭐 어떻게 먹는 거야?
This is my favorite. 이 속이 제일 좋아 나는.
와우.
아, 잘 나온다.
와우.
하나의 이유가 됐다고 했잖아.
근데 이거 그냥 얼음 아니야?
빙수 같은 거.
와우.
너무
먹어봐.
세네.
나도 한 달 2주 한국 2주 일본 갔었는데
나 못 먹겠어. 나 지금 너무나 배가 불러.
하루에 2만 보씩 걸어 다니셨대요.
왜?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잘못했어. 다 뿌리는 거야? 이게 뭔데? 초콜릿?
캐러멜 같은 건데?
아, 캐러멜. 여기다 하는 거 아니야?
거기다 하는 건데 잘못했는데?
여기다 하는 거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야, 마차에다가 캐러멜 하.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No, it's okay, it's okay.
우리는 필요 없어.
아니야.
아니야, 거기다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먹었어.
여기다 하자.
벌써. 거기다 하는 거야. 지금 세 개 하는 거 아니야.
We signed up for this.
엄마가 진짜 맛있어.
500불도 안 들었어.
아, 진짜 맛있어.
500불도 안 들었는데
난 이거 먹어봤는데 너무 sweet하지 않아요?
음!
살쪄, 살.
언니 너무 맛있어.
사진.
요게 7개가 토로 참치 뱃살이고요. 이쪽에 있는 게 요 빨간 띠 있는 게 킹 메달이고요.
이게 이제 스페셜.
이곳에서 만난 분은 저희가 멘토로 생각하는 분들, 무언가를 가르쳐 주셔서 배웠다기보다는 사시는 모습을 통해 자연스럽게 배움이 스며들었다고 해야 하나? 그래서 우리의 미래의 모습도 상상하게 만드는 그런 분입니다. 우리도 잘 살다 보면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도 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별 이유 없이 마음이 통하고 끌리고 친해졌던 남편 친구들 부부 동반 모임. 웃음소리도 비슷하고 나이 먹으면서 생김새들도 비슷해져 갑니다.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 하나도 어색하지 않고 엊그제 만나고 헤어진 것 같은 느낌. 다 커버린 둥지를 벗어난 아이들 얘기하다가 신앙생활도 잘하고 운동도 좀 하라고 잔소리도 하고 커피숍 문 닫을 때까지 수다 떨다가 헤어졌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빵순이엔 저의 눈과 입을 행복하게 만들어준 곳, 라떼마저 완벽했던 카페에서 만난 친구들은 어려운 일이 있으면 자기들 일인 듯 발벗고 나서서 기도해주는 의리파 친구들입니다. 언제 또 다시 만나게 될지 알 수 없지만 다시 만날 때까지 열심히 잘 살아보자고 찐 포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너무 많이 먹어 몸은 무거웠지만 사랑을 듬뿍 받아 마음 가득 따뜻했던 버지니아 먹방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